안녕하십니까, 정국현입니다. 어, 트레이닝 과학이라는 어, 과목인데요. 트레이닝 방법론에 대한 강의입니다. 어, 트레이닝 방법론은 뭐 쉽게 이야기하면 어, 어떠한 트레이닝 프로그램을 적용했을 때 어, 어떤 그 결과, 다시 이야기하면 어떠한 적응이 일어나는지에 대한 어떤 그 운동 어, 이론 과목 중에 하나입니다. 사실은 이론 과목이지만 어, 이론만 하진 않죠. 어, 이론 말고 실기적인 부분도 병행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참고하실 교재는 도서명 트레이닝 방법론이고요. 어, 번역서인데요. 역자는 장경태 이정숙입니다. 출판사는 대한미디어 이천칠 년에 어, 출판이 됐고요. 참고로 하시기 바랍니다. 자, 목차입니다. 일 부 선수 코치 스포츠 생리학, 자, 일 장 스포츠 생리학의 개요, 이 장 트레이닝의 원리, 삼 장 트레이닝에 대한 개인별 반응, 이 부 근육 능력 트레이닝, 사 장 근육 능력, 오 장 근육 능력의 평가, 육 장 근육 능력의 발달이 되겠습니다. 자, 삼 부 에너지 능력 트레이닝이고요. 칠 장 무산소와 유산소 에너지 시스템, 팔 장 에너지 능력 평가, 구 장 에너지 능력 발달, 사 부 체계적인 트레이닝 프로그램 개발, 자, 십 장 트레이닝 프로그램 개발, 십일 장 트레이닝 프로그램, 십이 장 경기력과 건강 해서 총 사 부 십이 장으로 어, 진행이 되겠습니다. 자, 일 부 선수 코치 스포츠 생리학이 되겠습니다. 일 장 스포츠 생리학의 개요. 자, 먼저 이 교재에서 이, 어, 던 코치의 일화가 나옵니다. 던 코치는, 어, 대학 농구 선수였는데요. 어, 선수생활 할 때 크게 재능을 발휘를 못했어요. 그래서 이후에, 어, 선수생활 그만두고 석사학위, 석사학위를, 어, 땁니다. 석사학위 따고 나서, 어, 도시 빈민가에 있는 고등학교 농구 선수 코치로, 어, 코치로 이제 들어가게 되죠. 그래서 이 사람이 이제 그 맡은 그 농구 선수들이 체격이 굉장히 좋아요. 그리고 뭐 겉으로 볼 때는 굉장히 운동 잘할 것 같은데, 어, 프리시즌에 운동을 시켜보니까 이 친구들 운동량을 소화를 못 해내는 거예요. 그래서 어, 이 선수들 이제 관찰을 하게 되죠. 관찰하고 보니까 이 친구들이 대부분의 선수들이 아침 식사를 안 하더라. 아침 식사를 안 하고, 어, 그나마 먹는 점심도, 점심도 설탕이나 기름기가 많은 그런 어떤 영양학적으로 가치가 굉장히 낮은 그런 음식들을 섭취하더라. 예, 그 영양학적인 측면에 문제가 있다 라는 걸 알고 이 친구들 아침 먹을 수 있게끔 조처를 취해주고 점심에 이제 학교에서 어, 식사를 하도록 합니다. 그리고 나서 그 해에 어, 이 농구팀이 지방대회 이 위를 하게 돼요. 어, 그리고 이 던 코치, 코치는 그 해에 우수 코치상을 어, 받게 됩니다. 지금 이제 던 코치의 일화에서 보듯이 어, 영양학적인 건 굉장히 어, 중요합니다. 특히 어, 운동선수들 경기력 향상하고 굉장히 밀접한 관계를 가지죠. Journal of Sports Nutrition 어, 천구백구십오 년 게재된 논문, 레몬의 논문에서 단백질의 중요한 어떤 그런 역할들을 이야기합니다. 이미 천구백구십오 년에 어, 논문에서 이 단백질에 대한 역할을 어, 논문으로 게재를 한 거죠. 뭐 단백질 역할 굉장히 잘 아시겠지만 여기서 몇 가지 이야기를 합니다. 첫 번째, 신체 조직의 발달. 그러니까 여기서 신체 조직의 발달이라는 신체 조직은 여러 가지가 있겠죠. 근데 주로 이제 골격근, 근육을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손상된 근육의 회복하는데도 단백질이 굉장히 필요하다. 자, 일반적으로 우리가 현재 하고 있는 다이어트, 저탄수화물 다이어트는 단백질 분해를 일으킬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적정한 양으로 어, 탄수화물도 섭취를 하는 게 굉장히 중요한데, 어, 복합 탄수화물을 식단의 육십 퍼센트 정도를 차지할 수 있도록 이렇게 배분을 하라, 설계를 하라 라고 이제 이야기를 하죠. 그래서 복합 탄수화물이라는 거는 주로 이제 곡물류에 있는 탄수화물을 말하는데, 대표적인 탄수화물이 여러분들 다이어트 할 때 잘 드시는 고구마, 그리고 감자, 그리고 이제 그 쌀밥, 뭐 현미밥, 요런 것들이 되겠습니다. 요런 복합 탄수화물은 섭취했을 때 소화되고 흡수되는 시간이 조금 느립니다. 그래서 지속적으로 에너지를, 어, 방출을 할 수가 있죠. 그래서 탄수화물 중에 복합 탄수화물을 육십 퍼센트 정도 차지를 하라는 거고, 어, 참고로 단당, 단수, 단순 탄수화물, 그러니까 뭐 사탕이라든지 뭐 초콜릿, 그리고 과일 요런 거는 전체 탄수화물의 아, 전체 칼로리의 십 퍼센트 미만으로 섭취를 하라라는 그런 권고가 있습니다. 여튼, 어, 던 코치의 일화에서 보듯이, 어, 선수들의 어떤 그 영양학, 영양학적인 그런 측면의 어떤 것은 굉장히 스포츠 경기력하고 밀접한 관계가 있다라는 것이고요.
어, 적정한 그러면 단백질 양은 어느 정도가 되느냐라고 이제 보니까, 어, 일반인들 같은 경우에는 지금 여기서 영 점 팔 그램을 이야기합니다. 근데 보통 영 점 팔 그램에서 일 그램 정도 이야기를 하고요. 지금 여기 표에 있는 거는 칠십 킬로그램인 사람, 어, 남녀, 어, 성의 구분 없이 체중으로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지구력 운동선수, 어, 장거리 쪽 선수들은 보면 일 점 이에서 일 점 사 그램, 그러니까 체중 일 킬로그램당이니까 곱하기 본인의 체중을 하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근력 종목의 선수들은 일 점 사에서 일 점 팔 그램입니다. 그리고 이제, 어, bodybuilding 선수들 보면은 이 그램 정도 섭취를 하죠. 그래서 곱하기 체중, 예, 체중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요 정도 수준으로 섭취를 하시고요. 어, 그럼 단백질을 많이 먹으면 근육도 많이 생기는 거 아니야? 그래서 단백질을 좀 과도하게, 어, 드시는 분들이 있죠. 부가적인 혜택이 없습니다. 없고, 단백질도 칼로리이기 때문에, 어, 몸에서 필요한 양 말고는 나머지는 지방으로 전환이 되죠. 네, 그게 첫 번째 문제고, 두 번째는 뭐냐면 이 단백질이 몸에서 분해되면서, 어, 암모니아라는 부산물을 만들죠. 근데 이게 암모니아가 우리 소변을 통해서, 어, 자연적으로 이렇게 배출이 돼야 되는데, 어, 들어오는 단백질의 양은 많고 나가는 부산물의 양은, 암모니아의 양은 적고 누적이 될 수 있단 말이에요. 어, 그렇기 때문에 암모니아 중독이라는 게 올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암모니아 중독이 오면 신장이라든지 이런 부분에 데미지가, 어, 큽니다. 그래서 항상 적정한 단백질을 섭취를 하는 것은 굉장히 중요하다. 그래서 지금 여기서, 어, 권고한 대로 단백질 양을, 어, 조절을 해서 여러분도 드시면은, 어, 좋을 것 같습니다. 참고하시고요. 자, 스포츠 생리학이란 무엇인가? 자, 인체의 근육. 자, 인체 근육. 근육에는 지금 골격근, 심근, 평활근, 어, 근육의 종류입니다. 그래서 골격근은 주로, 어, 수의근이죠. 어, 우리의 의지대로 움직이는 근육이고, 골격근은 어, 뼈에 붙어있는 근육. 일반적으로 우리가 근육이라고 하는 것들이 다 골격근입니다. 그 다음에 심근은 심장에 있는 근육을 이야기하는 거고요. 심장을 이야기하는 거고, 그 다음에 평활근은 내장기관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내장기관이 어떤 게 있습니까? 위, 대장, 소장, 이런 것들이 평활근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근수축의 형태로 단축성 수축, 신장성 수축, 등척성 수축이 있어요. 그래서 단축성 수축은 뭐냐면 어, 지금 어, bicep을 이두근을 예로 들어 볼게요. 근육의 길이가, 이두근의 길이가 짧아지면서 일어나는 근수축을 단축성 수축이라 그러고, 근육의 길이가 늘어나면서 일어나는 수축을 신장성 수축이라 그래요. 어, 그 다음에 등척성 수축은 뭐냐면 근육의 길이 변화 없이 근육에 힘이 들어가는 상태, 다시 이야기하면 선 상태에서 벽을 밀고 있다든지, 또는 지금 요 앉은 상태에서 제가 손바닥을 요렇게 밀지 않습니까? 손바닥을 요렇게 밀죠. 요것도 등척성 수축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근육의 어, 움직임에 따라서 어, 단축성, 신장성, 등척성, 예, 요렇게 세 가지로 나뉘고, 그 다음에 이제 요 지근하고 속근이 있습니다. 지근은 slow twitch, 그래서 어, 슬로우란 말은 느리다, 트위치는 꼬임을 이야기하는 거죠. 그래서 꼬임이 느린 근육, 지근, 섬유가 있습니다. 에스티라고 하죠. 에스티. 어, 주로 지구력 선수들이 어, 많이 보유하고 있는 근섬유고요. 에, 시간적으로 볼 때 장시간 운동할 수 있지만 어, 한 번에 단시간에 강한 힘을 어, 내지는 못합니다. 단시간에 강한 힘을 내는 것은 바로 요 속근입니다. Fast twitch, 그래서 꼬임이 빠르다 그런 이야기고요. 단시간에 강한 힘을 내긴 하지만 어, 지근에 비해서 오랫동안 어, 힘을 낼 수는 없습니다. 그래서 보통 우리 인간은요, 지근하고 속근 두 가지 섬유 타입을 가지고 있어요. 아, 섬유 타입 가지고 있는데 어, 그 분포가 어떤 유전적인 어, 특징에 따라서 조금 어, 다릅니다. 아, 그래서 초기에 어, 지근을 많이 갖고 있느냐, 속근을 많이 갖고 있느냐, 이런 것들을 조금 어, 아는 것이 운동선수 경우에는 굉장히 중요한데, 어, 근생침검법이라는 게 있습니다. 어, 이 대퇴근, 대퇴근에 어, 침을, 바늘을 꽂아서 어, 근섬유의 조직을 떼서 그걸 갈아요. 갈아가지고 그 부분을 보고 전체를 파악하는 그런 방법이 있는데, 여튼 어, 근육에는 어, 요 정도 어, 요렇게 나뉠 수가 있다. 어, 대체적으로 그렇게 아시면 될 것 같고, 그다음 계통이라는 게 있습니다. 계통에는 여러분들이 잘 아시는 골격계가 있고요. 그 다음에 근육계, 심혈관계, 신경계, 내분비계, 림프계, 호흡기계, 소화기계, 비뇨기계, 생식기계, 그래서 열 가지의 어, 계통이 있습니다. 그래서 어, 운동을 하면 이 근육과 계통에 미치는 단기적인 결과, 어, 운동이 우리 건강이나 우리 근육이나 계통에 미치는 단기적인 결과, 이 단기적인 결과에는요, 심박수. 심박수는 뭐냐면 심, 심장이 뛰는 횟수를 심박수라고 이야기하죠. 일 분간 심, 심장이 뛰는 횟수를 분당 심박수라고 이야기하고요. 그 다음에 호흡 빈도, 음, 호흡이 얼마나 잦은지, 그 다음에 체온 상승, 이런 것들이 단기적인 결과가 되겠고, 운동의 장기적인 효과는요, 뭐 근육, 뭐 근비대가 됐다, 또는 근력이 좋아졌다, 뭐 순발력이 좋아졌다, 그렇게 볼 수 있고, 그 다음에 에너지 생산 과정이 어, 어떻게 빨라졌다. 예를 들면 어, 유산소성, 유산소성 트레이닝을 규칙적으로 어, 오랫동안 하게 되면 어, 지방을 연소할 수 있는 그런 시스템, 어, 유산소성, 유산소성 시스템이 개발이 되는 거죠. 네, 그렇게 볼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심혈관계와 호흡계 등의 적응, 어, 긍정적인 적응이 올 수가 있겠죠. 어, 장기적으로 하면은 그런 것들을 바로 연구하는 학문이 스포츠 생리학이 바로 되겠습니다. 자, 요거 이제 생뚱맞게 이제 제 사진이 좀 나왔는데요. 요거 이제 그, 어, 얼굴에 요즘 요 볼에 보면 살이 빠졌죠. 살이 빠진 게 아니고 사실 수분이 이제 빠진 거죠. 저는 이제 마이너스 육십 킬로그램급 선수이기 때문에 에, 오십구 점 구구까지 감량을 해야 돼요. 예, 그래서 마지막에 이제 수분으로, 어, 체중을, 어, 감량을 합니다. 우선 내용을 한번 보겠습니다. 자, 트레이닝은, 어, 요렇게 나눕니다. 어, 오프 시즌, 프레 시즌, 시즌 요렇게 나뉘고, 오프 시즌과 프레 시즌과 시즌의 어떤 그 운동과 컨디셔닝 이런 것들이 제각각 좀 달라야 되고, 어, 일 년, 그러니까 연간을 기준으로 해서 오프 시즌과 프레 시즌과 시즌을 나누어서 거기에 맞게 운동이라든지 음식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을 조절해 가면서 트레이닝을 해야 된다. 그런 이야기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선수는 말이죠. 체력과 기술과 전술의 최고 수준에 도달이 돼야지. 도달이 돼야지 좋은 경기력을 발휘를 할 수 있죠. 다시 이야기하면 좋은 성적을 낼 수 있단 말이에요. 그러면 체력과 기술과 전술이 최고조에 도달할 수 있게끔 도와주는 사람이 있어야 됩니다. 그 사람이 바로 코치죠. 그래서 코치는 다시 이야기하면 이런 체력과 기술과 전술 이런 것들이 어, 최고조에 도달할 수 있도록 선수들에게 필요한 정보를 제공을 해야 됩니다. 예. 그러면 코치들은 이 선수들에게 필요한 정보를 어디서 제공을 받냐면 주로, 어, 논문, 책, 잡지, 세미나, 인터넷 이런 곳에서, 어, 스포츠 생리학의 어떤 그런 정보들, 왜냐하면 이제 스포츠 생리학들의 논문을 보면은, 어, 운동선수들에 관한 논문이 많아요. 그러니까 운동선수들이 이런 거를 먹었, 몇 주간 이런 거를 먹고 몇 주간 이런 운동을 했더니 결과가 이렇게 나왔다라는 것이 많기 때문에 최신의 어떤 그런 논문 또는 책 이런 것들에게서, 어, 정보를 획득해서, 음, 선수에게, 어, 알려주면은 좋은 어떤 그런 결과가 나, 나는데 도움이 될 수가 있다. 뭐 그런 이야기가 되겠습니다. 자, 트레이닝에 대한 그릇된 생각, 자, 자의적 탈수, 자, 스스로 몸에서 물을 빼는 거죠. 그 다음에 이제 고무 땀복, 이뇨제, 사우나 이런 것들이 있는데, 이게 왜 그릇된 생각이냐면, 어, 천구백구십칠 년도인가, 어, 레슬링일 거예요. 이 교재에도 나와 있습니다. 그 해에 레슬링 선수 세 명이 죽습니다. 심장마비로. 왜 그러냐면, 어, 이 자의적 탈수 때문에 그렇죠. 어, 자의적 탈수. 그러니까 사우나 들어가서 너무, 어, 과도하게, 어, 수분을, 땀을 빼는 거죠. 어, 그 레슬링도 체급 경기이기 때문에. 근데 그냥 빼는 게 아니고, 제가 알기로는 땀복을 입고 들어가서 빼는 경우도 있고, 또는 지금은 모르겠습니다. 예전에는 이뇨제를 먹고, 어, 빼는 경우도 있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어, 이게 왜 위험하냐면, 우리 몸의 칠십 퍼센트는 수분, 우리 혈액의 칠십오, 칠십오 퍼센트 정도? 어, 칠십에서 칠십오 퍼센트 정도도 물입니다. 근데 이제 그 인위적으로 그 짧은 시간에 몸에 있는 수분을 빼게 되면 혈액의 점성이 높아져요. 뭐 다시 이야기하면 끈적끈적해진단 말이지. 이제 그래 되면 순환이 잘 안 되기 때문에 심장마비 같은 게 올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주의를 해야 되고, 어, 제가 알기로는, 어, 체육고등학교 학생들도, 어, 이렇게 체중 조절을 무리하게 하다가, 어, 사망하는 경우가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여튼 주의해야 될 것들입니다. 체급 선수의 체중 감량법 굉장히 위험하죠. 이제 요런 것들을 일반인들이 하는 분들이 계세요. 요즘 보니까 프로필, 바디 프로필 요런 거 찍는데 요 활용을 하시던데 굉장히 주의해야 됩니다. 조심해서 하셔야 됩니다. 자, 실험 연구입니다. 몇 세트가 가장 바람직한가? 자, 이건 뭐냐면 저항성 트레이닝 할 때 여러분 몇 세트 정도 하세요? 어.
자, 실험 연구 백사십 편의 어, 결과를 분석해 보면 단련되지 않은 피험자, 다시 이야기하면 초보자는 삼 세트 정도, 그리고 어, 단련된 피험자, 뭐 중급자나 고급자는 사 세트 정도 하는 것이 가장 바람직하다라고 나와 있다고 합니다. 근데 이 개인의 차이가 있죠. 그래서 몇 세트가 가장 바람직한가? 근데 가장 바람직한 게 그게 근비대인지 근력인지 순발력인지 근지구력인지 어, 거기까지는 자세하게 나와 있지 않아요. 여튼 어, 그래도 경험으로 볼 때, 어, 미국의 그 프로 선수들 있죠. 어, 그 사람들 운동하는 세트 수 보면은 한 종목당 그렇게 많이 하진 않더라고요. 보통 평균적으로 사 세트 정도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 이유가 있지 않나라고 조심스럽게 생각을 해봅니다.